안녕하십니까. 바른미래당 이종철 대변인입니다. 조국 입장문 역겹습니다. 조국 후보자의 입장문을 보며 국민들은 역겨움을 느낍니다. 그동안 그가 보여온 말이나 행동과 그의 진짜 삶이 완전히 정반대였다는 데서 국민들은 위선과 뻔뻔스러움의 극치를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그가 정의라는 말을 뱉으면 국민들은 역겹습니다. 그런데 그의 입장문의 서론에서 또 촛불혁명 운운하며 공정, 꿈, 이상, 민주주의, 정의, 인권, 개혁 등 결코 더럽힐 수 없는 고귀한 단어들을 더럽히고 있습니다. 그가 진정 반성하고 가책을 느낀다면 어떻게 그의 진짜 얼굴을 포장하였던 가짜 말들을 이 순간에도 이처럼 거창하게 또 나열할 수 있는가? 국민들은 참으로 의아하기만 합니다. 조 후보자는 촛불혁명 후 이제야 높은 도덕을 요구하는 시대가 된 것처럼 말하는데 조 후보자의 문제는 그 전에도 그 한참 전에 비추어도 잘못된 것이고 많은 후보들이 조 후보자보다 작디 작은 문제로 숱하게 사퇴하고 낙마하였습니다. 그들은 버티지 못해서 조 후보자보다 모자라서 그랬겠습니까? 양심이 있었기 때문이고 국민 앞에 겸허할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조 후보자는 전혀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변명을 늘어놓았습니다. 기존의 법과 제도를 따르는 것이 기득권 유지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간과했다고 합니다. 이 대목에서 국민들은 반성이 아니라 도리어 약을 올리는 것이냐는 생각까지 듭니다. 이미 드러난 사실만으로도 연구윤리상 불법과 범죄를 저지른 것으로 간주되고 있으며 처벌을 받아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조 후보자가 직간접적으로 구체적으로 조 후보자가 직간접 관계가 되어 있다면 조 후보자도 처벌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만일 직간접 관계는 하지 않고 결과적인 아이의 논문 등재 사실만 인지했더라도 조 후보자는 교수나 학자로서의 자격 상실입니다. 교수요 학자라면 이 주 인턴으로 병리학 에스씨아이 논문 제일 저자 등재가 어떤 식으로도 성립 불가하다는 걸 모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점에서 사실 조 후보자는 장관 후보 이전에 교수직부터 먼저 사퇴함이 마땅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사받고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할 사람이 내가 아니면 법무부 장관 할 사람이 없다. 내가 가서 권력기관을 개혁하겠다고 합니다. 교도소 가야 할 사람이 끝까지 법무부 장관을 하겠다고 하고 끝까지 대통령이 밀어주는 이게 나라인가? 이게 촛불혁명으로 세운 나라다운 나라인가? 국민들은 묻고 있습니다. 지명권자인 문재인 대통령은 더 이상 국민들에게 조 후보자의 검증을 강요하지 말기 바랍니다. 더 이상 국민들의 가슴에 생채기를 내고 상처를 쌓지 말기 바랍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계속해서 고집한다면 국민들은 조 후보자가 아니라 대통령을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 이상.